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월 육일 금요일 모닝N울산 시작합니다. 제이십일 대 대통령 선거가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통령 당선으로 막을 내렸는데요. 하지만 내년 지방선거가 일 년도 채 남지 않았기 때문에 지역 정가는 이제부터가 시작입니다. 특히 이런 대선 결과가 과연 내년 지방선거에 어떻게 영향을 미칠지가 앞으로 지역 정가의 이슈가 될 것 같습니다. 전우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육삼 대통령 선거가 끝나자마자 내년 지방선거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공교롭게도 내년 제구 회 전국 동시지방선거일도 올해 대선과 같은 날인 유월 삼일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이번 대선 승리의 기운이 지방선거로 이어져 지방 권력을 다시 찾겠다는 의지를 다지고 있습니다. 반면 국민의힘은 대선 패배의 고배를 지방선거에서는 반드시 승리로 되갚아주겠다는 각오에 차 있습니다. 이번 대선 결과를 보면 울산은 그나마 국민의힘이 색깔을 지켜냈습니다. 대통령 당선을 이뤄낸 더불어민주당은 울산 지역 다섯 개 구군 가운데 동구와 북구에서 승리했고 나머지 남구와 중구, 울주군은 국민의힘이 승리했습니다. 구군별 대선 득표율을 보면 보수세가 강하던 울산에서 더불어민주당의 약진이 돋보입니다. 갈수록 국민의힘과의 득표율 차가 줄어들고 있는 양상입니다. 중구와 남구, 울주군의 경우 최근 삼 대에 걸친 선거에서 문재인 대통령이 당선된 십구 대 말고는 이십 대, 이십일 대 모두 국민의힘이 승리했습니다. 하지만 이십여 퍼센트에 가깝던 양당 득표율 차가 십여 퍼센트 차이로 줄었습니다. 동구의 경우 정반대로 십구 대에서 이십일 대에서 더불어민주당이 승리를, 국민의힘이 이십 대에서 승리했습니다. 북구는 십구 대에서 이십일 대까지 모두를 더불어민주당이 삼 연승했습니다. 이번 대선 결과를 놓고 여야 양당 모두 박근혜 대통령 탄핵으로 치러진 이천십칠 년 오월 십구 대 문재인 대통령 당선 이후 일 년 뒤에 치러진 육 일삼 제칠 회 지방선거 결과에 주목합니다. 당시 문재인 대통령 당선의 여세를 몰아 더불어민주당은 울산시장과 오 개 구군 단체장 모두를 석권했고 전체 스물두 석의 울산시의원 중 열일곱 석과 기초의회 스물일곱 석 등 울산의 지방권력 대부분을 장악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이번 이십일 대 대선 분위기가 그대로 이어져 제칠 회 지방선거 때와 같은 결과로 이어질 수 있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반면 국민의힘은 칠 회 지방선거 당시와는 달리 보수 세력들이 결집하고 있어 당시와는 크게 다른 형국이 될 것이라 자신합니다.
그러나 일 년 뒤에 치러지는 육삼 지방선거 결과는 요동치는 정국 속에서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중간평가의 성격도 함께 띠고 있어 아직은 누구도 유불리를 예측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JCN 뉴스 전우수입니다.
이천이십팔 울산국제정원 박람회의 성공적인 개최를 위해 JCN 울산중앙방송을 비롯한 지역방송 사 사가 적극 협력을 약속했습니다. 울산시와 JCN, 케이비에스, 엠비씨, 유비씨 등 울산 지역 방송 사 사는 어제 오전 시청 대회의실에서 이천이십팔 울산국제정원 박람회 홍보 협약식을 가졌습니다. 협약에 따라 지역방송 사 사는 이천이십팔 울산국제정원 박람회 관련 자료와 정보 공유를 비롯해 박람회 홍보를 위한 다양한 콘텐츠 제작과 공동기획 프로그램 제작 등 지속적인 협력체제 유지를 통해 국제정원 박람회의 성공적인 개최에 적극 협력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이 캠페인도 좀 해주고 특별 프로그램을 통해서 좀 많이 알려주시면은 정말 관심이 있지 않겠느냐. 거기에 우리 행정은 더 크게 고무가 돼서 더 착실하게 꼼꼼하게 저희들 준비할 것 같습니다.
울산 국제정원 박람회와 관련된 다양한 소식들, 정보들을 그 제휴된 그 채널들을 통해서 우리나라 전체 또 전 세계에 알릴 수 있도록 더 많은 노력을 하겠습니다.
울산 대표 여름축제인 이천이십오 태화강 마두희 축제가 일상탈출 태화강에 빠지다를 슬로건으로 오는 십삼 일부터 십오 일까지 태화강변과 석남동 일원에서 열립니다. 올해 축제는 개막식과 불꽃놀이, 줄당기기 등 태화강의 매력을 극대화한 물놀이 프로그램과 전통문화 재현 행사 등 사십여 개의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꾸며집니다. 특히 축제의 하이라이트인 울산 큰줄당기기 마두희는 오는 십사 일 석남동 시계탑 사거리에서 사천여 명이 참여해 열띤 대결을 펼칠 예정입니다. 울산 에이치디에프씨 김광국 단장 등 일행이 어제 오후 울산시를 내방해 김두겸 시장과 환담을 가졌습니다. 어제 내방에는 김광국 단장과 김판곤 감독, 김영권, 고승범 선수를 비롯해 울산 에이치디 씨이오 클럽 송용근 회장, 정태석 울산축구협회 회장 등이 함께 이천이십오 피파클럽 월드컵 출전에 따른 필승의 각오와 격려에 덕담이 오고 갔습니다. 울산 에이치디에프씨는 오는 십팔 일부터 미국에서 열리는 피파클럽 월드컵에 대한민국과 아시아를 대표해 참여하며 오늘 인천국제공항을 통해 미국으로 출국합니다.
극유 성향 교육단체로 알려진 리박스쿨 소속 늘봄학교 강사가 울산 지역 초등학교엔 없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울산시 교육청이 울산 지역 초등학교 백이십이 곳을 대상으로 지난 이천이십일 년부터 올해까지 오 년간의 출강 강사 현황을 전수조사한 결과 울산 지역 학교 출강 강사 중엔 관련 단체가 발급한 민간 자격 보유 강사가 없는 걸로 확인됐습니다. 또 울산 지역 학교 가운데 관련 단체와 계약이나 협력을 체결한 학교도 없었던 걸로 나타났습니다. 남구청은 어제 삼 층 회의실에서 당정협의회를 열고 지역 주요 현황과 핵심 사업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이날 협의회에는 서동욱 남구청장을 비롯해 남구청 소속 공무원 등 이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태화강 파크골프장 운영 개선 등 주민 체감도가 높은 현황과 반다비 빙상장 건립 등 핵심 사업 추진을 위한 당정 간 협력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울산 효문초등학교와 효문초등 병설유치원이 폐교된 지 오 년 만에 다시 개교해 어제 학교체육관에서 개교 기념 행사를 열었습니다. 지난 천구백사십오 년 울산 북구 송도길에 양정 공립국민학교로 문을 연 효문초는 공단 개발에 따른 학생 수 감소로 지난 이천이십 년 폐교됐으나 율동 공공주택지구 개발 사업으로 교육 수요가 증가하면서 올해 율동지구에 다시 개교했습니다. 향후 효문초는 옛 효문초의 역사를 기리는 역사관을 신교사로 이전해 전통을 계승해 나갈 계획입니다. 제육십 회 대통령기 전국 단체대항 태권도 대회가 어제부터 오는 십일 일까지 일주일간 울주 종합체육센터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대한태권도협회가 주최하는 이번 대회엔 선수 천칠백여 명을 포함한 임원과 코치 등 팔천여 명이 참가해 대회 기간 울주군에 머물 예정입니다. 대회는 고등부 열 체급과 대학부와 일반부 여덟 체급으로 나눠 남녀별, 체급별 토너먼트 겨루기 경기로 진행되며 울산에선 스포츠과학고와 신정고, 효정고 태권도팀이 출전했습니다. 올해로 오 회째를 맞은 울산 국제아트페어가 어제 울산 전시컨벤션센터에서 막을 올렸습니다. 올해는 산업이 예술을 키운다를 슬로건으로 고미술과 현대미술, 그리고 세계적인 아티스트들의 작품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또 이와 함께 관람객 참여 중심의 다양한 프로그램도 마련됐다고 합니다. 라경훈 기자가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조선 후기 풍속화가 단원 김홍도의 작품 맹호도입니다. 힘있고 섬세한 필치로 생동감 넘치는 호랑이와 놀란 새들의 모습을 그려 미술계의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맹호도를 비롯한 우리나라의 고미술과 현대미술이 한자리에 어우러지며 관람객들의 눈길을 끕니다. 올해로 다섯 번째를 맞은 이천이십오 울산 국제아트페어가 막을 올렸습니다.
올해는 산업이 예술을 키운다를 슬로건으로 산업도시 울산의 정체성을 예술과 연결한 다양한 작품을 선사합니다. 지난해보다 참여국이 늘어 열네 개국 팔십여 개의 갤러리가 참여해 삼천오백여 점의 작품이 전시됩니다. 소박한 쌀밥 한 공기로 따뜻한 마음을 연상케 하는 박주호 작가의 쌀. 실력 있는 지역 작가들의 작품도 이번 전시회에서 관람객들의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짧은 시간 안에 아주 다수의 관객분들을 만날 수 있는 기회의 장인 것 같아요. 다양한 전시들을, 다양한 그림들을 어, 한 번 한 자리에서 만날 수 있는 어떤 큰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화이트스톤과 이랜드 등 세계적으로 주목받는 갤러리들도 참여해 수준 높은 작품과 함께 눈길을 사로잡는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전시장 곳곳에는 스마트 기술을 접목한 전시부터 아트 콘서트까지 관람객 참여 중심의 다양한 프로그램도 운영됩니다.
예술은 멀리 있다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미술을 소비하는 방식도 있겠지만 또 다양한 체험 부스라든지 프로그램들을 통해서 예술을 가까이 접하는 이 저희 울산국제아트페어가 할 수 있는 어, 어떤 역할이지 않을까.
산업과 예술의 융합. 이천이십오 울산 국제아트페어는 오는 팔 일까지 계속됩니다. JCN 뉴스 라경훈입니다.
울산시는 울산 관광 홍보를 위해 어제부터 팔 일까지 서울 코엑스에서 열리는 제사십 회 서울국제관광전에 참가합니다. 이번 관광전은 마흔다섯 개 국가와 지역, 사백여 개 업체가 참여하는 대한민국 대표 국제관광전으로 지난해의 경우 총 사만 이천여 명이 방문했습니다. 울산시는 이번 행사에 체험형 페스티벌 여행 왔어 울산을 주제로 울산의 주요 관광지와 체험형 콘텐츠를 소개하는 홍보관을 운영합니다. 울산 문화예술회관은 울산시립합창단 예술감독 겸 지휘자로 박동희 씨를 재위촉했습니다. 임기는 이달 일 일부터 내년 오월 삼십일 일까지 일 년입니다. 박동희 지휘자는 미국 신시내티 대학원에서 석사, 박사 학위를 취득하고 로스앤젤레스에서 코랄리움 합창단을 창단해 활발한 활동을 펼쳐왔으며 지난 이천이십일 년 울산 시립합창단 예술감독 겸 지휘자로 위촉돼 활동해왔습니다. 울주군 상북면 소재 용화사가 문화체육관광부로부터 어제자로 울산시 전통사찰로 지정 등록됐습니다. 용화사는 통일신라시대에 창건된 것으로 전해지고 있으며 천칠백칠십칠 년 통도사 말사 재산 목록에 최초로 기록이 확인되며 조선 후기인 천팔백사십사 년에 제작된 산신도를 비롯해 신중도와 칠성도, 석조 미륵존상 등의 유물과 설화가 불교 문화연구의 중요한 자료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번 용화사의 전통사찰 지정 등록으로 울산시는 총 열두 개의 전통사찰을 보유하게 됐습니다. 이번 지정은 지난 이천삼 년 북구 도솔암 이후 이십이 년 만입니다.
울산시교육청이 내년 고등학교 진학 특수교육 대상자 선정을 위한 진단평가팀을 확대했습니다. 시교육청은 기존 인력에 언어재활사와 임상심리사 자격을 갖춘 외부위원 두 명을 추가로 위촉해 모두 열한 명으로 진단평가팀을 꾸렸습니다. 진단평가팀은 고등학교 진학을 위해 재진단평가가 필요한 울산 지역 중학교 삼 학년 특수교육 대상 학생 이백십오 명의 진단평가와 함께 학생 학부모 면담 등 전문 업무를 수행하게 됩니다. 울산의 한 현직 경찰관이 음주운전을 하다가 적발됐습니다. 울산경찰청에 따르면 지난 사일 밤 열한 시 사십 분쯤 울산경찰청 소속 경위 A씨는 중구 성안동 일대에서 만취 상태로 차량을 운전하다가 시민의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당시 A씨의 혈중 알코올 농도는 면허 취소 수준인 걸로 전해졌으며 경찰은 A씨를 직위 해제했습니다. 울산에서는 지난달 이십육일에도 또 다른 현직 경찰관이 면허 정지 수준의 음주운전을 하다가 적발돼 직위 해제됐습니다. 지난 사일 저녁 여덟 시 오십일 분쯤 동구 방어진항 해상에 차량이 빠지는 사고가 났습니다. 신고를 받고 출동한 해경은 차에 타고 있던 운전자 사십 대 남성 A씨를 구조하고 A씨는 의식을 되찾은 상태로 인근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해경은 A씨와 목격자의 진술을 토대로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할 예정입니다. 울산시가 최근 울산시청 총무과 공무원을 사칭해 물품 납품을 유도하는 사기 미수 사건이 발생함에 따라 지역 사업자에 각별한 주의를 당부하고 나섰습니다. 울산시는 신원이 밝혀지지 않은 한 남성이 휴대전화를 이용해 울산시청 총무과 소속 공무원을 사칭해 납품 사기 행위를 시도하다가 미수에 그친 사건이 발생했다고 밝혔습니다. 울산시 관계자는 시청과 산하기관은 민간업체의 물품 납품을 전화로 유도하거나 개인 계좌로 입금을 요구하는 방식의 거래를 절대 하지 않는다고 밝히고 시청 공무원 명의의 명함이나 공문서를 받았을 경우에는 반드시 해당 부서에 직접 확인한 후 대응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JCN 모닝N울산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